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반다이 에이치지로 발매한 즈고크 시드 프리덤 버전을 준비를 했습니다. 해당 키트는 구독자 김기범님의 지원으로 조립 및 리뷰를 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해당 키트의 구성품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소체, 백팩, 교체식 클로, 교체식 헤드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자, 소체와 디테일을 살펴보도록 하죠. 헤드의 경우 가동성이 전혀 없죠. 내부에서 카메라 아이가 움직이는 설정인데 이렇게 헤드 파츠를 띄워보면 좌우로 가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헤드를 제거하면은 인피니티 저스티스 이식의 머리가 숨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어, 기본적으로 더미를 제공해 주지만 실제 인피니티 저스티스 이식을 이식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교체식 파츠를 사용해서 작중의 모습을 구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몸쪽의 경우 안쪽에 임저의 더미가 들어가 있는 상태여서 기존의 샤아 즈고크보다는 무게도 많이 나가는 편이고 덩치도 좀 더 큰 편입니다. 덕트 부분은 파츠 분할 처리가 되어 있고 앞뒤로 이렇게 소폭 가동이 가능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축 부분도 소폭 가동이 가능합니다. 팔 부분은 생각보다 기동이 잘 돼서 놀랐어요. 어깨에서 한번 움직이고 팔 부분에서 가동을 하고 그리고 팔 뚝에서 또 이렇게 움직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클로 부분도 개별적으로 가동이 가능하고요. 축으로 되어 있어서 회전 또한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탈거해서 자결 클로로 변경도 가능하죠. 팔꿈치에는 쉴드 같은 개념의 조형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전부 파츠 분할 처리되어 있습니다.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가동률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될 정도로 좀 심각한 편이고요. 어, 사이드 스커트는 또 의외로 이런 식으로 프레임이 뽑혀 나와서 가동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체의 경우도 관절이 좀 신기하게 되어 있어요. 반대편 하체와 연동이 되어 있어서 같이 움직이게끔 되어 있어요. 다리 가동성도 되게 좋은 편이고 다리도 쭉 벌어지고 무릎도 쭉 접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밑에는 버니어 같은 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별도의 색분할 처리되어 있지 않지만 디테일이 숨어 있습니다. 무릎 쪽에도 보통 스티커로 넣어줄 법한데 의외로 분할까지 다 해줬어요. 발 부분도 충분한 가동성이 있긴 하지만 알지에 있었던 개별 동작 기믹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깨알같이 보면은 발바닥에 인저의 발이 숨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자, 백팩인 포란테스를 봅시다. 이건 뭐 같아요. 인저 이식과 똑같은 부분을 공유하여 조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빔포 부분 가동하고 날개 벌어지고 삼백육십 도 회전하고 접히고 전부 다 똑같습니다. 그냥 똑같은 키트라고 보시면 돼요. 애초에 인저 이식의 백팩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이죠. 하지만 좀 재탕의 느낌이 나는 게 조금 거시기 합니다. 유일하게 다른 부분이 있다면 이 빔 파츠가 즈고크에서는 좀 더 핑크빛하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무광 마감 처리를 하긴 했지만 이게 인저 이식에 들어있는 백팩이고 이게 즈고크에 들어있는 트란테스입니다. 빔 이펙트 파츠만 색이 다른 거 빼고는 전부 다 동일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호환도 당연히 되는 모습을 보여주죠. 백팩의 경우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게 되면은 조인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돌리고 돌리고 여기를 벌려주고 여기도 벌려주고 빔포를 내린 다음에 즈고크 뒤에 조인트에 연결해주면 장착은 완료가 되죠. 자, 해당 키트의 소감을 간단히 말하자면 백 퍼센트 스티커 하나 없이 완벽한 색분할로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안에 더미도 있고 덩치가 좀 있어서 에이치치고는 높은 가격에 발매가 되었는데 그 점만 제외하면 외눈박이를 안 좋아하는 저도 가동성, 디테일, 색분할 전부 만족할 만한 키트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옵션 파츠 십오 탄 캐벨리어 아이프라이드까지 해주면 엄청난 비주얼을 보여주는 키트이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한 대를 더 사서 데미지 버전을 전시하고 싶지만 어, 반다이의 제반 사정으로 제품을 구할 수 없는 게 정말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